여기서 얼굴이랑 지문 등록을 합니다.
어디야? 카메라 어디?
위쪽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닌가? 띠리리리리. 뭐야, 난 눌리지도 않았는데 다음에 다시 하래. 오! 됐어. 대박.
응. 나중에 아린이 물려줘야지.
아린이 왜 물려줘? <laughs> 귀여우니까?
응.
토큰도 보여줘. 토큰? <laughs> 그래서 우리는 보라색 열차가 오면 타면 됩니다. 시티즌 앱. 여기 또 갑니다. 따라다라따 따라라라라라. 이렇게 TV가 있고 또 창문은 오픈할 수 있습니다. 태블릿으로 다 가능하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대박. 뷰가 너무 예뻐. 그렇습니다. 오늘의 OOTD. 나시 블라우스에 흰 바지 입고 뒤에가 포인트예요. 그리고 이제 나가볼 겁니다.
저희는 지금 패밀리마트에 환전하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예쁘다, 길이 맞지? 패밀리마트에 ATM 기계가 있습니다. 곱창국수를 먹으러 갈 거예요.
응?
곱창국수를 먹으러 갈 거라고. 줄을 서봅시다. 맛이 궁금해. 감사합니다. 여기서 먹을까?
따로 먹자.
팔로우하고 인증샷 하면 재주는 거. One bubble tea. Yeah.
120.
예.
약간 짭조름한 맛도 난다, 나중에.
근데 확실히 나는 한국에서 많이 안 먹어봤지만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왜 이게 더 비싸지? 뭐가 다른가? 그 위에. 응. 와, 너무 시원해. 무슨 맛 먹을래? 오리지널?
어. 원래 오리진 먹. 치즈, 치즈.
오리지널 먹. 아, 치즈 싫어. No 치즈. 한국말로도 적혀있어.
오리지널.
아, 있네, 여기.
50, 스몰? 50?
50.
우리가 기다렸는데 큰 거 먹을까? 열들고.
아니, 아니, 아니. 못 먹어. 심심해.
조금 두꺼운 포테이토 칩? 약간 좀 더 탄 느낌? 너, 이제 야시장 안쪽으로 둘러볼 거야.
아, 맛있네.
진짜 맛있다.
뭐야? 불고기 맛인데.
내 스타일이야. 겉에 뭐 양념이 돼 있는 것 같아.
맛있다.
약간 달짠 되면서 소세지 맛이 강하고 고기는 엄청 부드러워.
맛있다. 아, 한 입. 이렇게 먹으면 안 돼?
맛있어.
음, 진짜.
소세지 많고.
소세지가 진짜 맛있다.
아, 이렇게 양이 많은지 몰랐어.
진짜.
아니, 맥주를 시켰는데 작은 줄 알았는데 뱅큼. 여기는 바로 철판에 구워줍니다. 이게 스테이크.
음, 나가다.
맛있어? 양배추랑 숙주.
맛있네.
알인가 보다.
나.
오늘의 OOTD. 이렇게 나시 원피스랑 홀터 나시 입고 벨트로 포인트 줬고요. 샥스. 가방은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1차. 지금부터 공포영화입니다. <laughs> 무서워. 이러는 거 맞아? 맞나 봐. 오케이. 오케이. 저희 이거 샀습니다. 유후. 응, 여기. 아, 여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잔이 절주잔.
그니까. 이게 좋아.
그거 하면 맛있어? 두 개 섞었어?
응. 아니, 안 떠먹었는데? 그냥 먹었는데? 그냥 먹었는데 맛있는데?
응.
근데 배토파게 타는 거 치고 맛있다.
응. 다 퍼먹었네.
어디로 가?
가고 싶은 대로 그냥 가는 거야.
가고 싶은 대로 간다고? <laughs> 우와.
응, 나와봐.
응. 여기?
어떤 길 다시 가야 돼.
어떤 게 다시 가야 돼? 가보세요. 이거잖아, 이거. 우리가 하나 살래?
귀엽긴 하다.
왜냐면 이 잔 사고 싶었잖아. 여기가 일본식 그거래.
고양이.
일본식 주방 하나 사가자. 단수이를 갈 겁니다. 단수이에 내려서 진리대학교를 갈 겁니다.
그대로 쭉 가서 많아.
어.
와, 사람 많다. 여기 부산 같다.
어. <laughs> 부산 같아? 여기가 입구인가 봅니다. 여기서 찍을까? 여기서 영상 찍을까? 뭐야, 여기도 좋다.
강가라 바람
짠내나.
바다? 이거?
바다 짠내나.
그니까.
<gasps> 바다지?
바다.
아, 강이지?
어. 아니, 진짜 크다.
근데 냄새가 좀 바다 냄새나.
무섭다, 그니까.
대박. 맛있어.
아, 시원한 게 들어가면 좀 낫다. 고기 약간
너무 더워가지고 단수이 갔다 와서 옷을 다시 갈아입었습니다. 나시랑 바지. 원래 내일 입을 건데 그냥 오늘 입었습니다. 이렇게 입고 훠궈를 먹으러 갑니다. 안녕.
채소도 먹어야겠지?
채소로 여기 남자.
왜?
그냥 고기 많이, 채소 많이.
아닌가? 고추.
맛있어. 약간 간장 베이스 맛. 약간 우동 그거 완전 말아요?
어우.
오, 세다 세다.
어우, 더워.
어이씨, 떨어질 뻔했어. 완전 된장이랑 다 섞어 드셨네? 까르푸에서 사온 수박이랑 이거 유명한 그 18일 맥주 사왔습니다. 이거 먹으면서 하루를 마무리해볼게요. 안녕.
아, 종류가 별로 없다. 종류가 많이 없어. 근데 이런 것도 있네. 여기 약간 특색 있다.
그러네.
이런 거 귀여운데? 예쁘지 않아?
그런 거 귀여운데?
예쁘다.
특색이 있다, 완전.
그러니까 이런 거.
타이랑 어울리는데?
<laughs> 근데 잘 안 쓸 거야.
별로 안 이쁘지? 그냥 꾸며놓을 것 같아.
어. 그런 것도 귀엽다. 그건 뭐야? 파우치야.
크로스백, 크로스백이야, 크로스백.
그 크로스는 별로. 저 작은 거 귀엽다, 초록색. 신기하다. 실용적이긴 이게 실용적인데 귀엽긴 이게 귀여운데.
응. 거리가 이거 해. 저게 이런 거.
나는 잘 안 들잖아.
그러긴 하지.